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마문화 조교팀장 유준상입니다. 2019년 10월 13일 일요경마 베스트 오브 베스트 경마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요경마 10월 둘째 주 경마죠. 조금은 출전 두수는 좀 줄어든 감은 있어도 그래도 만만치 않고 그래도 뭐 풀 게이트가 많고 편성 자체도 좀 최근에 이제 상금 때문에 나가지 못했던 마필들, 이런 마필들도 좀 눈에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전도는 분명히 있고, 이런 경주는 또 상금 없던 마필들 상금벌이를 위해서 했는데 의외로 전개가 잘 풀리고 또 상대적인 능력마들이 전개가 꼬이고 이랬을 때는 또 입상까지도 연계시켜요. 마방에서도 열심히 타자, 뭐 열심히 타봐야 입상 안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열심히 타자 했는데 들어오는 경우 간간히 있습니다. 안쪽에서도 자기네들도 들어올지 상상도 못했던 그런 말들. 우연찮게 그렇게 또 벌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이제 그런 것까지도 감안을 해야 되는데, 그건 아무래도 이제 뭐 안쪽도 그 정도라면 우리 입장에서도 그런 건 적중할 수는 있어요. 방어로. 근데 힘은 실기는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안정적이고 그래도 그럴 확률이 적은 경주, 뭐 중배당에서 또 때려 먹을 수 있는 그런 경주라면 좀 더 무게를 실어서 힘을 실는 게 맞다. 999는 정말 저도 이제 간간히 메인급으로 인기 꼴찌만 놓고도 때린 적도 있습니다. 이제 어떤 추천해야 될 근거가 있을 때만 가능한 거예요, 그건. 그렇죠? 그렇지 않을 때는 보편적으로 중배당 한 10배에서 30배 이 정도에서 승부를 보는 게 맞아요. 항상 여러분들도 어떤 쪽에서 어떤 배당이 형성됐을 때 어떤 편성에서 힘을 실을 것인가, 어떤 편성에서 승부를 볼 것인가는 항상 기준을 두고 여러분들도 경마에 임하는 것이 좀 더 유리하지 않냐 그런 판단을 합니다. 자, 오늘 승부 경주 오전에 13경주 두 개 승부 봅니다. 그리고 중반부 준메인을 6경주 잡아놨어요. 그리고 메인을 9경주입니다. 그리고 끝장 승부는 10경주까지. 그래서 1, 3 오전에, 그 다음에 중반부에 6, 9, 마지막 10경주까지 승부를 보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1경주 1000m 국산 육군 별정경주 자, 이번 경주는 어느 정도 윤곽은 드러나 있는데 신마죠. 조교의 내용을 알고 그만큼 힘을 실을 수 있는 경주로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건 조교로서 제가 답을 내드릴 수 있는 그런 경주. 그리고 또 전개 자체가 좀 부담스러운 마필도 눈에 보여요. 이런 마필 인기를 끄는데 그런 마필들은 또 걷어내고 압축이 됩니다. 여기에 또 숨어있는 복병마까지도 유준상이가 또 한돈을 좀 가지고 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대로만 찍어 먹으면 돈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충마로 놓고 때리는 마필이 아마 인기에 좀 밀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배당에서 한번 시원하게 한번 승부를 걸어 드리겠다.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인기만 항상 부러뜨리는 거 그런 거 잘하죠, 유준상이가. 불안한 인기만도 눈에 보이는 경주입니다. 자, 자금 마련 일단 1경주에서 적중을 해야만이 오늘 좀 쉽게 풀어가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경주 갑니다. 1300m 국산 육군 별정경주. 자, 부진 마필들의 접전, 더욱이 1300이라는 부담감을 전체적으로 안고 뛰기 때문에 이변의 소지는 안고 있다. 조교로 봤을 때 뭐 열심히 준비한 마필도 눈에 보입니다. 자, 일단 1번 신의 축복은 조교가 예전에 좋았을 때도 안 됐던 말이에요. 이번에도 열심히 준비합니다만은 딱 조건은 선행 쪽에서 편하게 갈 수 있냐, 게이트 2점한 건데 좀 버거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교는 좋습니다만은 믿음은 주지 못한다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배팅해 주시면 9번 스톰포스가 보여준 거리에서는 가장 안정적인 마필이에요. 근데 조교는 좀 약해요. 이 마필이 다리가 좀 안 좋으니까 강한 조교를 소화를 못 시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이 마필 발생수를 좀 봐야 돼요. 좀 안 좋으면 돌려야 되는 상황도 있습니다. 일단 인정하고 갑니다. 여기에 제가 노리고 들어가는 마필, 만약에 9가 조금만 틈새만 있다라면 저는 이거 놓고도 때릴 거예요. 8번 백학입니다. 자, 데뷔 전에 뭐 DC 무적을 보였고 이번에 거리도 있고, 근데 조교는 제대로 만들어놨어요. 지난번에는 조교 자체의 완성도가 떨어졌다. 데뷔 이후에 지금 공백은 있어요. 이번에도 11주 만인데 지금 데뷔 전에 그리고 직전에도 또 공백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게 6월하고 7월이면 비슷하네요. 그러면 이 마필이 한두 번은 더 뛰었어야 되는, 한 4전 정도는 나와야 되잖아요, 기본이. 근데 백학이 지금 말이 정말 지금 11주 만에 나오는데 말은 정말 잘 만들어놨어요. 지난주부터 조교 한 마필이고. 그래서 백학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좀 강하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말의 변화다. 말의 변화다.
편성의 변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6번 사나래라는 마필도 편성 자체가 좀 약해요. 이거 선행 초이스까지도 되는 마필입니다. 지금 8번도 마찬가지고, 이 마필도 지금 조교로서는 잘 만들어놨어요. 완성도가 있는 마필이고, 5번 해피먼스라는 마필도 지금 변화가 오기 시작한 마필입니다. 편성도 너무 허접하기 때문에. 자, 여기에 지금 뭐 7번 패밀리 오프도 말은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보는 마필이 5번, 6번, 8번, 7번, 9번을 만약 인정하면 저는 솔직히 8, 9 한 방으로 볼 거예요. 9번, 8번. 그리고 5, 6, 7 중에서 한두만 딱 안고 가는 그런 초이스를 할 겁니다. 그런데 백학을 노리고 들어가는 상황이라면 5, 6, 7 사회구자를 동등하게 한번 때릴 거예요. 현장에서 한번 이건 좀 고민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워낙에 말들이 능력마가 없어요. 액면가 자체로 봐도 이건 이변의 소지를 안고 있는 편성으로 봐요. 9번 자체도 지금 1300의 경주 경험이 있습니까? 없어요. 다리가 좋지 못해서 강한 조교를 시행하지 못한다. 근데 지금 거리를 1300이다. 이건 부러질 수도 있는 소지를 안고 내포하고 지금 출전한 그런 상황입니다. 뭐 아니면 도예요. 못 들어온다. 아, 이 마필은 다리가 안 좋아서 약해서. 그래서 1300은 안 됐구나. 시험용이에요. 시험용. 이런 경주에 우리가 배팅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참 안타까움은 있습니다. 그 대신 이 안타까움 속에서 만약에 배당이 형성된다. 그리고 적정으로 영향시킨다. 돈은 돼요. 모험을 할 때 그만큼 환수가 보장되기 때문에. 그래서 요 경주는 솔직히 저는 좀 소액으로 가급적이면 저배당이 들어올지라도 좀 더 배당 쪽에서 한번 여러분들 또 포인트를 잡고 공략하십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배팅 강도를 좀 낮춰서 들어가는 경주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서울제 3경주 1300m 국산 육군 별정 경주. 자, 지금 요 경주도, 자, 지금 이 경주보다는 좀 더 능력은 있는 기복을 보이는 그런 마필들입니다만은 요 경주도 능력마 경주는 아니에요. 부진 마필들의 접전입니다. 근데 요 경주는 왜 승부를 보냐? 이건 조교로서 믿고 때릴 수 있는 충마가 눈에 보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건 압축이 돼요. 가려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승부를 보는 겁니다. 같은 부진마 경주라도 눈에 보이는 경주가 있고 정말 이건 뭐가 들어도 할 말이 없구나 이런 경주가 있어요. 요 경주는 눈에 보이는 경주입니다.
다른 예상 가부들은 어렵다고 평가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보는 시야가 다르고 저는 조교 전문가입니다. 조교로서 믿고 때릴 수 있는 충마가 눈에 보이기 때문에 또 어영부영 팔리는 마필도 걷어낼 수 있는 마필도 눈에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압축이 됩니다. 내용 있게 승부하는 거예요. 항상 경마 자체는 무당경마 적중 잘해요. 무당경마도 그냥 백마라서 찍었더니 들어왔다. 뭐 별의별 이야기들이 많아요. 처음에 경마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이 적중 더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거기에 무게를 실어서 돈을 때릴 수 있냐고요. 못 때립니다. 결론이 얼마 사냐고 하면 1,000원짜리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거고. 내용이 없기 때문에. 그러잖아요. 내용 있게 힘을 실어드릴 수 있는 경주. 자, 이런 경주에서 승부를 보는 게 맞다. 자, 3경주 현장에서 한번 점검하고 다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자, 서울제 4경주 1300m 국산 5군 핸디캡 경주. 자, 10마리 나와 있는데, 자, 충만은 저는 세영이 믿고 갑니다. 3번 러브레이스. 50조의 세영이 간간히 탑니다. 그만큼 승부기는 잇따라 봐야죠. 뭐 선행도 나갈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 훈련 내용도 이상이 없다. 배팅해 주시면 맞습니다. 이 정도 편성이라면. 자, 제가 지금 요 경주를 승부를 볼까도 정말 고민을 했어요. 3경주가 아니라 4경주의 승부를 볼까도 고민을 정말 했습니다. 뭐 때문에? 6번 하늘 에이스 때문에. 이게 마무리 때 이제 장구를 다시 착용을 하고 나오더라고요. 근데 월요일 때 장구 이 마필이 뭐냐, 목이 좀 들려요. 그 단점이 있습니다. 얘가 목만 제대로 내려와서 뛰어준다라면은 진짜 이건 이미 3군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기본기는 갖춘 마필이에요. 그 단점 때문에 지금 고전하고 있는 마필입니다. 어쩔 수 없는 거고 그건. 그 단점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장점이 보이더라는 거죠. 그 단점보다 목이 높고 앞이 약간 들리는 그런 단점보다 발쓰임새의 스피드감, 힘빨이 더 좋아 보인다라는 거죠. 이번만큼은. 그래서 이 마필 여러분들도 한번 안고는 가시라는 거. 자, 8번 로열 스마티. 솔직히 이 마필을 제가 자신 있게 지울 수만 있다라면 이거 승부 봤어요. 야, 정말 추천하기도 그렇고 버릴 수도 없고 들어올 것 같기도 하고. 조교는 여전히 둔탁해요. 결정력이 없어. 3짝, 3짝, 3짝. 편성을 봤을 때 둘이 3번하고 8번 둘이 손잡고 그냥 땡땡 구도도 할 말은 없겠더라고요. 정말 애매한 마필입니다. 안고는 가야 될 것 같아요. 편성 때문에.
자, 지금 이제 나머지 말 중에서는 9번하고 10번인데 9번이 좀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요. 블랙진가. 일단 승부지 면에서 둘 다 뭐 그래도 열심히 나오는데 이 마필은 지난번에 게이트 고착에 아쉬움을 남긴 마필입니다. 그래서 좀 더 나은 스타트에서 분명히 도전을 볼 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자, 이 마필 좀 안고 가자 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10번도 메인 레이서도 이 마필도 1300에 우승 경력까지 입상 경력까지도 있는 마필이에요. 사이즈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로열 스마티 8번을 버리고 들어간다라면 솔직히 3번을 놓고 6 때리고 9번 10번 딱 안착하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제 8번이 인정하는 상황이라면 9번 10번은 좀 뒤로 돌려야 되는 상황이다라는 것까지도 여러분들 염두에 주시고, 일단 제가 이번 경주 노리고 들어가는 마필은 6번이다. 하늘레이스. 그리고 안쪽 내용에서는 지금 문정의 등짝인 자, 마패봉 출발지가 좋아져가지고 게이트가 좋아져가지고 열심히 탈 겁니다. 근데 저는 아니다. 뭐가? 조교가 <clears throat> 말이 들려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마패봉은 이번 경주 인기를 끄는데 불안하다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5경주 1000m 혼합 4군 별정경주. 자, 이번 경주 지금 몇 마리 있나요? 실전 치르는 마필이 3마리인가요? 2번 옥룡 안 되고요. 4번 JS군주 안고 가는 초이스입니다. 기수교체가 좀 무섭더라고요. 말은 변화가 있는 말은 아니고. 자, 그러면 6번 무비쿠스는 여기서는 충마다. 실전 경험이 있고 지난번에 몇 미터입니까? 1300. 이번에는 거리가 줄어들었고 여기에 또 하나는 액면가를 봤을 때 얘가 선행 나갈 확률이 제일 높아요. 훈련도 잘 만들어 놨습니다. 2주 동안에 철저하게 걸음을 만들어 놓고 출전한 마필이에요. 그래서 무비코스는 이번에도 배팅의 중심이다. 자, 이제 후착인데 지금 8조에서 뽀빠이, 돌아온 뽀빠이 3번하고 땡큐보스, 자, 두 마리를 출전을 시켜놨습니다. 자, 땡큐보스가 말이 좋아요. 아마 인기순위 좀 밀리는데 이거 뒤가 있는 말이에요. 주행심사 때 순발력보다는 뒷심으로 통과했던 마필이고 뭐 근성이 있고, 일단 지금 8번 파워요트는 말이 안 좋아요. 주행심사 내용은 괜찮아요. 근데 조교로는 저는 추천 못할 것 같습니다. 말이 조금 둔탁해도 한 번쯤은 검증이 필요하다라 저는 평가합니다. 자, 9번 백트리라는 마필. 자, 이건 이제 앞선 무너지는, 경합 속에서 앞선이 무너지는 가운데서 라스트 한 발은 들어댈 수 있는 소지는 있는 마필이에요. 그래서 조교 자체는 좋다.
다른 마필은 뭐 1번은 사이즈는 있는데 뭐 잡고 아마 이건 스타트는 될 것 같아 느낌이. 네, 야, 조교 때 눈에 확 들어와 버렸으면 제가 이거 좀 세게 말씀을 드리는데 조교가 마음에 안 들어요. 자, 결과적으로 이번 경주는 6번은 믿고 갑니다. 여기에 제가 노리는 건 7번이에요. 그래서 6번, 7번 원툴, 여기에 4번과 9번까지는 좀 안고 가자. 아, 이건 강축의 후착이 좀 혼전 양상을 띠고 있을 겁니다. 고루 팔릴 거예요. 좀 압축마번 특히 7번을 제가 좀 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6경주 1700m 곡선 5군 별정경주. 자, 11마리가 나와 있는데, 자, 이번 경주를 유준상이가 주 메인으로 잡고 힘을 좀 실어드리겠습니다. 자, 찍어먹기 들어갈 거예요. 근데 사연 있는 마필, 그리고 조교 우승 마필 두 마리예요. 한 방. 뭐 방어 마권은 좀 배당마도 있고 눈에 보이는데 일단 한 방 쪽에 저는 무게를 좀 실어드립니다. 좀 야무지게 한번 이번에 붙일 거예요. 그래서 유준상이가 그래도 조교 자체는 잘 보니까 유준상 믿고 한번 이거 한 방으로 가자. 도전 세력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혼전 양상 분명히 있습니다. 기본맛 편성이기 때문에. 하지만 축이 있고 또 사연 있는 마필, 이거 한 방으로 한번 승부를 보자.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승부를 본다라는 거. 자, 내용 있게 한번 붙입니다. 아마 함양상사의 인기를 많이 끌 건데 1번 출발 2점 감량 여러모로 이번 경주 열심히 탈 겁니다. 열심히 탈 거예요. 입상은 아니고요. 제가 제외합니다. 이런 말 지금 아마 최저배당으로 형성될 건데 이건 제가 제껴놓고 한번 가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7경주 1300m 곡선 4군 핸디캡 경주. 자, 12마리 접전입니다. 자, 4번 바램이라는 마필, 지난번에 보여준 걸음 여기서도 선행까지도 나갑니다. 네, 배팅의 중심이 맞다. 2번과의 몸싸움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 것인가. 저는 2는 세게 안 봐요. 아마 4가 나갈 확률이 높다. 왜냐하면 2가 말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4번은 여기서 배팅의 중심. 자, 1번 블루파이어라는 마필 의도적으로 광고보를 길게 끌어줬고, 이게 지금 지난주인가요? 예, 지난주도 지금 조교를 한 마필입니다. 2주 동안에 조교를 한 마필이에요. 그리고 뒷다리 차는 맛이 지난번보다 확실히 좋아요. 지난번에는 뒷다리 차는 맛이 좀 미흡해서 유준상이가 제외를 했습니다. 그래도 3차까지 들어댔어요. 잘 뛰었습니다. 근데 지난번보다 더 뛴다라면. 그래서 4번, 1번 저는 한 방 맞고 봅니다. 이건 근거 있어요. 지난번에 제가 이거 지워드렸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워드렸기 때문에. 내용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 한방 맞고 5번 머니치프가 정말 열심히 준비했어요. 20조에서 두 마리 꺼내놨는데 이게 지금 조교 빠른 짱입니다. 그리고 메인 이벤트는 이 편성은 안 돼요. 메인 이벤트는 제가 이 말은 좀 아는 마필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말씀을 드리고 11번 마이티와가 라스트에 한 발 좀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말인데 지금 말이 좀 좋아졌어요. 그리고 지난번에는 약간 교돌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그런 것까지 많이 순치가 됐기 때문에 자, 이 마필까지는 좀 가능성 열어놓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4번, 1번 원틀 만약에 1이 부러진다라면 5과 5번과 11번 정도만 가능성이 있다. 8번도 어영면 팔리는데 조교강도 올리지 못했고 7번 라온 프로세스라는 마필이 최근에 두 번의 경주력에서는 보여준 좀 있는데 솔직히 저는 최종적으로 판단했을 때 베스트는 아니다. 베스트는 아니다. 최종적으로 제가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높게 평가하지 않겠다. 네 말씀을 드립니다. 자, 8경주 갑니다. 1600m 국산 3군 별정경주. 3군이 1600 뛰었나요? 2군만 1300 뛴 거, 1600을 뛴 것 같은데. 그래서 최근에 새로 신선대 거리. 야, 이건 좀 기복마 편성이죠. 만복한이 제일 안정적이지 않냐 그런 판단도 서요. 취명 있고 훈련 내용 좋습니다. 잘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 마필을 저는 인정을 하고 지금 이제 1번 댄싱 브레이드 그리고 6번 정상오름 7번 원더풀 트루스 이 3두가 순발력이 좀 있어요. 여기서 원더풀 트루스가 좀 더 빠릅니다. 근데 이제 게이트가 근데 뭐 그래봐야 8마리 뛰니까 게이트라도 할지라도 뭐 외곽이라 할지라도 크게 영향을 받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마필이 아마 정계 쪽에서 좀 더 유리한 마필을 찾으려면 원더풀 트루스입니다. 그리고 1번 댄싱 브레이드라는 마필이 20주 만에 나오는데 말은 좋아요. 특히 마무리 때, 월요일 때는 말이 조금 무겁다, 둔탁하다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마무리 때는 좋더라고요. 이제 거리의 부담감은 좀 있을 겁니다. 이 마필이 뭐 1700을 두 번 경주를 뛰었어요. 뭐 4차, 5차 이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조금 믿음 면에서는 조금 가지는 않는다 그래 말씀을 드리고 3번 스위트록이 말은 좋아졌어요. 거리가 줄여서 나왔기 때문에 좀 한때 빠르게 움직이면 괜찮을 것 같고 2번 레이먼드 승급전이 부담이지 말은 좋아요. 말 이상 없습니다. 길게 끌어줬는데 말 좋고 문세영이 야, 이건 아마 지금 1번 7번 그 다음에 6번보다 2번 레이먼드가 더 빠를 수도 있어요. 혜영이 등짝 안배 내선 장악 그리고 라스트에서 한 발 그림은 그려져요.
4번은 공백만데 말이 안 좋아요. 지금 같은 20주 만에 나오는데 1번 대신 브레이드는 말은 좋은데 스피드 적용은 안 좋다. 정상으로 한계치는 나왔고 3주 동안에 했는데 야, 3주 전에 차라리 나온 게 나왔었는데 출전을 못하는 바람에 믿음 안 가고 원더풀 트루스 전개만 딱 보이고 앞이 좀 높아요. 이게 좀 껄끄럽습니다. 선행을 나가면 온다. 못 나가면 아웃이다. 8번은 아닌 것 같고 지금 전두수가 다 불렀는데 애매하죠. 자, 저는 만복칸을 놓고 애매할 때 뭐냐 등짝에서 답을 줘요. 세영이가 답을 줄 겁니다. 5번, 2번을 저는 원트로 막관. 3번 스위트록이 아마 여기서 인기순위 많이 밀릴 건데 이게 저는 복병마로 지목해 드릴게요. 말은 좋아졌다. 이게 표현이 맞을 겁니다. 마무리 때. 여기까지 뭐 1번 안고 가기도 그래요. 이번에 배당도 없는데. 그래서 여기까지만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제 7경주 혼합 4군 별정경주. 자, 이거 찍어먹기 승부 갑니다. 메인 승부예요. 일단 뭐 복병마도 눈에 보입니다만 일단 저는 한 방이 보여요. 한 방 찍어먹기 배당을 떠나서 찍어 먹을 수 있는 자신 있게 추천할 수 있는 그런 경주라면 승부를 보자. 그래서 이건 유준상이가 자신 있게 한번 붙여드리겠습니다. 승부 봐야 돼요. 자신 있습니다. 무조건 적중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배당을 떠나서 자, 찍어 먹고 싶다. 이건 한방 시원하게 한번 찍어 먹고 싶다. 그러면 구경주 유준상을 찾아주십시오. 뭐 내용 있게 뭐 허접하가 아니라 내용 있게 한번 찍어 드린다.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경주 유준상이 메인 승부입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자, 10경주 갑니다. 1800m 1등급. 자, 연령 오픈인데 별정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끝장 승부 봅니다. 최근에 유준상이 1군 경주 타이틀에서 적중이 많이 나오죠. 잘 나오죠. 뭐 지난주도 마찬가지고. 자, 이거 돈 될 겁니다. 불안한 인기마가 눈에 보여요. 이거 배당 나옵니다. 만약에 뭐 저배당 쪽에서도 한 10배 넘자리에서 나온다면 그 정도에서 한 방은 가져가고, 그 다음에 배당으로 한번 승부를 볼 거예요. 특히 제가 지금 이제 충마로 놓고 때리는 마필이 좀 과감성 있게 갑니다. 인기 한 5위권, 5, 6위권 이 정도 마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불안한 인기마가 눈에 보이고 또 숨어있는 복병마도 있고, 야, 이건 아마 최저 배당 자체도 높게 형성됩니다. 아마 처음 배당이 한 7배, 8배 이렇게 최저 배당이 형성될 겁니다. 처음에. 이런 경주에 충마가 있고 불안한 인기만 날릴 수 있고 압축이 된다라면 마지막 경주 내용이 있어야 돼요. 너절하게만 저배당 조합을 해갖고 이건 진짜 그래가지고는 평생 경마에도 못 이깁니다. 찍어 먹을 때 한 구라 해야 돼요. 한 구라. 경마는 환수입니다.
진짜 한구라예요. 자, 마지막 경주 갑니다. 1200m 2등급 핸디캡 경주 12마리 풀게이트인데, 자, 3번 컴플리트 스윕 또 됩니다. 자, 지난번에 유준상이가 추천드렸던 마필이에요. 37조에서 그때 당시에 이제 조교 잘 해놔줘 짱 해놨는데 들어왔어요. 자, 이번에 마방 옮겼습니다. 근데 짱입니다. 지금 야호선 사이드라는 마필을 5번이죠. 용구의 등장 가지고 놀대요. 그러면 저는 컴플리트 스윕 이번에 또 된다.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2번 땡큐 찰리, 이것도 말 좋아요. 토스코 노바켓 지금 10경주에 나오는 그 마필가 동발 유행하는데도 전혀 안 밀려. 정말 신경 썼어요. 그래서 저는 3번, 2번 한방 이쪽에 포인트를 잡아드리고, 1번 흥바람이라는 마필이 좀 스피드 자체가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복변 역할을 할 수 있고, 10번 프리마킨 편성 때문에 지난번에 갖다 댄 걸음에서 가능성은 있다. 이 정도까지만. 지금 자 금화 래피드 이게 인기마예요. 인기를 얘가. 내용도 지금 열심히 타는 걸로 나오는데 솔직히 저는 조교 때 믿음은 안 갑니다. 믿음은 안 가. 나머지 말은 없어요. 그래서 이번 경주는 3번, 2번. 솔직히 뭐 10번도 외곽에서 이거 올라오기 좀 그렇고 1번만 맞춰보자 이거죠. 그러면 3번, 2번, 2번, 3번 한 방 찍어놓고 1 놓고 2, 3 디펜스. 그걸로 끝날 것 같네요. 다른 말들은 저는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쉽게 풀어갈 경주에 또 이것저것 뭐 복병만 여러분들한테 껄끄럽다라고 해서 불러드리면 마권 수만 늘어나요. 그죠? 막말로 저배당 마권을 잘라드리면서 분산 배팅 권한다라면 그건 되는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않고 저배당 인정하면서 또 복병만 이것저것 너절하게 여러분들이 알아서 뭘 알아서 하라는 거죠. 예상 걸어서 일단 적중 여부를 떠나서 줏대는 있어야 돼요. 그죠? 그게 유준상입니다. 그게 조교의 힘이에요. 자, 항상 노력하는 유준상이, 열심히 하는 유준상이 또 여러분들의 해가 아니라 득이 될 수 있는 그런 예상가가 되도록 항상 노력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정말 마음적으로 함께하고 싶은 유준상입니다. 이만 물러가고 현장에서 좋은 모습 찾아뵙고 여러분들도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유준상과 함께 하지 않더라도 행운이 여러분들에게 항상 항상 날개짓을 하기를 기대하면서 기원해드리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